안녕하십니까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새봄다육입니다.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요 아이는 기적마리아 금 대품입니다. 요 아이 보면서 시작할까 합니다. 정말 아름답게 그지없습니다. 기적입니다. 이 영상에도 가성비 좋은 아이들 많이 준비했습니다. 끝까지 꼭 보시고 예쁜 아이들 데려갔으면 좋겠네요. 판매 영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로 볼 아이들은 바로 이 아이입니다. 450번 다산의 여왕 엘크혼 두 아이입니다. 우측 아이 생을이고요. 좌측 아이는 쌍두입니다. 이렇게 두 아이입니다. 두 아이 다 보면은 금은 좋습니다. 수형도 좋고요. 입성도 보면 도톰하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엘크혼입니다. 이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고요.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뿌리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사이즈를 보면은 약 7cm고요. 이 아이도 7cm입니다. 450번 엘코혼 2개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아이는 451번 엘리자베스 군생 2두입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이 아이들입니다. 엄마 품에 달려 있습니다. 이 아이로 주문하시면은 통째로 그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두 아이 다 금은 좋습니다. 오묘한 색감 이렇게 좋습니다. 입장 한엽이죠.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. 엘리자베스 필요하신 분 이 아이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. 놓치지 마시고 꼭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옆모습이고요. 통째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 사이즈를 보면은 4.5 정도 되네요. 451번 엘리자베스 군생 2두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기적금입니다. 452번입니다. 이 아이 보신 대로 이렇게 전 입장 금은 최상급이죠. 너무 좋습니다. 서두에 본 그 대품 이 아이의 모주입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입성도 도톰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기적마리아 특징입니다. 사이즈도 좋죠. 이 아이는 뿌리도 잘 내려져 있습니다.
크기는 9cm네요. 452번 기적금 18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453번 기적마리아 금무지입니다. 항공 모습입니다. 무지는 뭐니 뭐니 해도 수형을 첫 번째로 꼽습니다. 요 아이 보면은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. 그죠? 요 아이는 입장폭도 늘으면서 단단하게 이렇게 뿌리까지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요 아이 저렴하게 데려다가 적심해서 후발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뿌리 잘 내려져 있고요. 요 아이 보면은 9cm입니다. 453번 기적금 무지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별마리아 금무지입니다. 454번 되겠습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무지지만 수형 이렇게 좋습니다. 잘생긴 아이죠. 예, 입장폭도 느림 한엽이고요. 청수입니다. 금은 상당히 비쌉니다. 이 아이들 저렴하게 품으셔서 적심해서 후발 한번 받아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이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. 사이즈는 7cm네요. 454번 별마리아 금무지 가격 동일하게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455번 아메스트로 금입니다. 이 아이는 크기가 중품 이상 되는 아이고요. 반듯한 수형, 금도 좋고 백복륜으로 이렇게 감싸고 있네요. 이 아이는 모중으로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네요. 너무 좋습니다. 청수도 좋고요. 아메스트로입니다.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를 보면은 약 13.5cm입니다. 455번 아메스트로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456번 샤넬 금입니다. 항공 모습입니다. 이 아이도 보신 대로 금반에는 정말 최상급이죠. 너무 좋습니다. 이 아이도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고 사이즈도 상당히 좋고 복륜 감싸고 있습니다. 입장은 한엽입니다. 청수입니다. 샤넬입니다. 샤넬 필요하신 분 이 아이 놓치지 마시고 얼른 업어가시기 바랍니다. 이 아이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크기를 보면은 약 9.5cm입니다. 456번 샤넬금 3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457번 도감마리아 사두입니다. 이 아이입니다. 이 아이 내 아이다 보면은 금은 좋죠. 금은 최상급에도 과언이 아니고요. 보면은 생얼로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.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복륜입니다. 전체. 이 아이도. 이 아이는 철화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네요. 이렇게 사두입니다. 도감 필요하신 분, 이 아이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 놓치지 마시고 데려다가 번식해 보면 좋을 것 같네요. 너무 좋습니다. 도감입니다.
요 아이 하나만 볼게요. 크기를 보면은 3.5cm입니다. 457번 도감마리아 사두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458번 다산의 여왕 엘코혼 4아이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아이 이렇게 네 아이를 드리겠습니다. 생글이고요. 생글이고 요 아이는 쌍두입니다. 요 아이는 철하고요. 이렇게 네 아이 다 뿌리는 잘 내려져 있고요. 네 아이 다 금은 좋습니다. 보신 대로 엘코혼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번식해 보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 사이즈를 보면은 6cm고요. 요 아이도 한 6cm 되고요. 요 아이는 조금 작네요. 요 아이는 한 5cm. 철화 요 아이 보면은 요 아이도 뭐 한 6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458번 엘코혼 4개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459번 가이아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이렇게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. 오묘한 색감도 너무 좋네요. 요 아이는 잎장은 한엽이면서 도톰한 잎성, 이렇게 건강히 성장하고 있습니다. 뿌리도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가이아입니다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 전체 사이즈를 보면은 9cm입니다. 459번 가이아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꽃눈 철화 금입니다. 460번입니다. 요 아이 보신 대로 어마어마합니다. 대단한 크기고요. 보면은 금도 너무 좋습니다. 전 입장 보면은 여기서부터 해서 엮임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엮여져 있습니다. 와, 정말 대단합니다. 밑에까지 있습니다. 높이도 어마무시하죠. 꽃눈 필요하신 분 요 아이 저렴하게 들여다가 커팅해서 번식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꽃눈입니다. 뿌리 좋고요. 요 아이 크기도 엄청납니다. 15cm 넘죠. 460번 꽃눈철화 금 가격 동일하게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461번 원종 몰개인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가 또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. 요 아이는 보신 대로 금은 정말 최상급입니다. 잎장 한엽이고요. 핑크빛 복륜 감싸고 있죠. 수형도 너무 좋고 크기도 좋습니다. 요 아이 모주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요 아이가 모주입니다. 그 아이의 자연자구입니다. 요 아이는 옆모습이고요. 원종몰개인 필요하신 분 가성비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. 놓치지 마시고 얼른 업어가시기 바랍니다. 이 아이 뿌리 잘 내려져 있습니다. 크기는 9cm입니다. 461번 원종몰개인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